좋네. 전체적으로 요리도 할 수 있고 공간도 충분히 넓고. 너무 마음에 든다. 하루 더 자기로 결정. 완전 봄이다, 그죠? 지난주까지만 해도 겨울이었잖아, 우리가. 호텔 위치가 너무 좋아.
오렌지 나무가 되게 많다.
중심광장까지 호텔에서 두 블락만 걸어가면 된다.
오렌지 나무.
오렌지 나무야? 어. 근데 향이 진짜 좋네. 마을에 쫙 깔렸네. 아, 여기 마리아는 또 다르네. 계곡 마리아라고 하는데 사백 년 축일이란다. 천육백이십 년에 아마 이게 발현이 됐는가 봐. 모양이 좀 달라. 그 로사리오 마리아하고, 그치? 여긴 봄이 왔다 진짜.
Cuando de estar estando me acuerdo de cuántas cosas.
관광 안내소 선물도 준다. 관광 안내소에서.
Seguramente lo traen del interior. Claro, frisado, sí.
음. 자. 와, 여기도 엄청 이쁘다. 아주머니가 이야기해 주는데 등 쪽이래 저게 마리아가.
오, 등이요.
반대편으로 보면 어, 그 기도실이 있다네.
응, 응, 음, 음.
가볼래? 정면이거든. 아까 본당에서는 뒷모습만 있더라. 이가 이렇게 올라가려면 여기로 들어가야 돼. 공기로 다시 나가는데 색깔이 까맣다. 얼굴이. 발견 당시의 모습이네. 이렇게.